B 두 식품 A 100g이지. 열량, 단백질, 정가 87g을 섭취하기 위해서 AB를 구입하지. A는 30% 할인하고 B는 정가에서 100g당 30원을 할인했단 말이지. 비용의 비가 7A, 8A지. 열량의 합을 구하는 거지. 100g 단위로만 판매한다. 오케이? 그럼 X개, Y개 살 거 아니냐 이거?
그쵸.
근데 가격이 또 있을 거 아니야?
네. 가격 500원. 근데 이거 할인해가지고 또.
정가가 있을 거 아니야? 정가를 A, B라 할까?
네, 500원 나와 있어요.
아, 정가 있구나. 그럼 500원이잖아. 그럼 할인했으니까 얼마야? 350원 아니야? 150원 깎아주니까.
그쵸. 네, B는 100g당 30원 할인.
X개, X개. X개, Y개. 에? 그러면 350x 플러스 270y가 바로 비용이 B라 그랬지. 그게 7대 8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럼 이게 뭐로 나눠졌어요? 35x 대 227y. 응? 약분 되는 거 없나?
없는 것 같아요.
고약한 문제네. 이렇게 나왔나? 7로 나눠줄 것 같은데 왠지 7로. 7, 24, 7, 7에 49.
나눠줘요.
오, 된다. 7
48.
되잖아.
호호호.
이거 y가 아니지, 이거 x지. 홍홍 이렇게 되겠지.
근데 단백질 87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뭐야? 9g이지. 그럼 x 계산하면 9x
아, 87.
플러스
아, 87.
12y 87이라는 소리잖아. 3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29.
이걸 어떻게 푸나?
대입. 좀 답이 이상한데. X가 무슨
아까도 B도 할인한다 그랬어. 아, 30원을 할인했잖아. 그럼 여기는 200 얼마야? 40이 되겠지. 그래서 잘못했나 이게. 에? 어쩐지 이상하더라. 240. 이걸 고치겠어. 문제 이해하는 게 더 힘들어. 에? <laughs> 어떻게? 35 대 24. 35x. X 대 24y. 8, 3, 24. 8 곱하기 5 곱하기 7x. 7, 7, 8, 8.
Y는
3y는 5x.
X
15m. X는 3m. Y는 5m. 오, 됐다. 인간 승리, 인간 승리. 오! M은 1이야. 에? 인간 승리했어. M은 1이야. X는 3이고 Y는 5가 되겠지.
네.
이게 수학의 기쁨이라니까. 어? 수학의 기쁨. 자, 그러면 X는 3, Y는 5니까 열량의 합은
240 더하기 800 1040.
240 플러스 800, 1040. 답 확인해.